눈 뜨자마자 와준 밥상. 와이프는 점심부터. 배 많이 고프지?
이제 좀.
네.
근데 물을 많이 마시라는 처방을 받았어.
지금 물 많이 마시세요.
네.
지금 7시 한 49분, 50분?
50. 응.
일찍 나오더라고요. 와이프는 토레타.
맛있게 드세요.
네. 메뉴가
아, 맞아, 메뉴.
으이?
우와, 뭐야?
오징어 볶음.
우와, 맛있겠다.
오징어 볶음이랑 김치, 시금치, 계란,
양념된 거다. 달걀 안 돼요.
찜. 요거는 밥 있고, 얘가 미역국일 것 같은데 왠지? 아니네.
그러자도 미역 주나?
오, 아니 이거 뭐 무슨 탕국처럼 생긴
아, 맛있겠다.
요렇게 했습니다. 잘 나오는데요?
응.
저는 이제 주민센터를 가서 출생신고를 하고 뭐 이것저것 할 게 많더라고요. 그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 그 출생신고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저 쓰면 돼요?
네, 육영수의 자녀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응.
요거 애기 낳으면 저희 뭐 부부급여나 아동수당이나 이런 거 신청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은행을 가서 애기 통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오라네요. 그래서 후딱 뛰어갔다 오려고 합니다. 이게 신청할 때 출생신고를 하고 그 서류로 애기 통장을 만들어서 해야 그 수당들 있잖아요. 어디야? 강동역?
네.
강동역은 그냥 이렇게 쭉 가셔가지고 이 길로 쭉 가시면은 그 큰 길 나올 거예요.
네. 네. 네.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시면 돼요. 네. 통장을 만들고 그 통장으로 뭐 아동수당이나 이런 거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아, 그쪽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통장을 만들고 다시 주민센터로 가야 돼요.
애기 통장 만들려고 하는데. 네네네. 네네. 출생신고서랑 또 네네. 애기 도장 있어야 돼요? 아, 그 도장 어디서 만들어요?
도장은 도장집 여기 옆에도 있긴 한데 그거는 가격은 잘 모르고 아니면 번호를 넘겨드릴까 아니면 오셔서 두 번째 예금 신규 번호로
네. 아, 아, 도장이 꼭 있어야 되는.
애기는 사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리인이시니까 무조건 도장으로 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도장은 애기가 아니셔도 상관은 없어요.
도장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기 통장 만들려면은. 근데 도장집이 있으려나? 도장집을 찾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뭐 돌아가면 있다곤 하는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없는데? 도장집? 야, 도장을 뭐 만들 일이 없으니까 한번 인터넷으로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다행히 도장집이 바로 이제 건너편에 있네요. 야, 도장집은 <laughs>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 평소에 갈 일이 없으니까 다행히 찾았습니다. 얼마일지도 모르겠네. 야, 도장집 이렇게 반가울 수가. 보이시나요? 도장. 오. 제가 고르는 건가요?
예, 재료가 여러 가지니까 어떤 도장 만드세요?
그냥 뭐 아무거나 제일 무난한 걸로.
막도장은 5,000원.
네.
막도장이 알아요.
막도장이 뭐예요?
막도장 이런 거.
아,
그 위에 거는 여기부터 더 좋은 거는 여기.
아, 그냥 막도장으로 하나 줘. 이름 써요, 여기다?
그치.
<laughs> 도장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그 처음 만든 사람이 그 일회용 막도장 그런 거 파?
네. 아니, 잘 안 쓰니까, 도장을. 감사합니다. 저는 도장을 다 만들었는데, 요게 케이스네요. 나름 아날로그 감성의 케이스, 막도장이라 그런가? 전 도장의 종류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담아가서 빨리 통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
기본 증명서는요?
그게 뭐야?
이건 필요 없어요. 얘는 필요 없고.
네. 또 빠꾸 먹었습니다. 은행에서. 기본 증명서랑 가족관계 증명서랑 제 거 신분증인데 그게 일반이 아니라 상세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다시 동사무소로 가고 있습니다. 동사무소에서 점심시간이어서 11시 반까지 오라 했는데 지금 11시 2분이거든요. 이게 은근 복잡하네. 혹시 아기 통장 만들러 가시는 분들은 꼭 상세를 뽑아가세요. 일반 가져가면은 바로 빠꾸 먹습니다. 이게 쉽지 않네요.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네, 어쨌든 다시 갑니다. 또 다시 동사무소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0102죠?
아니요, 02예요.
02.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이번에도 빠꾸 당했습니다. 이게 보니까 제가 오늘 출생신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출생신고를 하면은 주민센터에서 법원으로 보내고, 그럼 법원에서 허가라고 해야 되나? 그게 떨어져야 된대요. 그래야지 이제 그 애기 이름으로 뭐 기본 증명서나 가족관계 증명서가 발급이 된다고 하네요. 그게 보통 10일 이상 정도 걸린다고 해서 그때 이제 애기 통장을 만들 수 있대요. 참고하십시오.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 그래서 그냥 지금은 이제 집으로 가서 제 짐이랑 와이프 짐을 좀 챙겨서 다시 병원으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휴지가 왔군요. 홈스위트홈. 이제 저는 짐을 챙기고 가야겠죠? 저는 이제 이렇게 짐을 다 챙겼고 중간에 당근하고 병원으로 복귀하겠습니다. 한약도 야무지게 챙겨 먹었습니다. 드디어 당근 도착! 문고리에 걸어주신다 하셔가지고 감사하게 제가 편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좋은데? 오즈모? 편하네요, 이거 찍기가.
당근 성공. 저는 이제 또 병원으로 복귀해서 드디어 와이프가 미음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혼자는 못 먹으니까 그래서 제가 빨리 가서 먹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밥도 나와가지고. 저도 이제 그 병원에서 보면은 보호자 밥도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전날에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신청할 수 있어서 밤 10시 전에만 신청하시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12시 23분인데 보통 12시쯤 나온대요. 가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아침 먹고 아직 커피 좀 먹고 안 먹어가지고.
이거 왜 또 왜 또 들고 누가 줬어?
응.
혜연이.
아니야, 이거 그 당근. 응.
보자.
몸은 좀 어때?
배 아파.
아유. 그거 맞아요?
요것도 소독도 해야 돼.
응.
어, 맞아.
오케이. 오, 이게 여보 밥이구만.
네, 이게 밥이에요.
내가 먹여줄게. <laughs>
자, 첫 번째.
첫 진짜 24, 몇 시간 만이야 거의.
36시간.
와,
36시간 만이에요.
진짜 고생 많다.
아우, 정말 아무것도 없다.
<laughs> 여보, 근데 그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대.
와, 이건 미역국이다.
어, 그러네. 미역이 없는 미역국이네.
국물. 이건 뭐야? 아, 동치미.
동치미.
국물만 있어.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보, 저녁에는 그래도 밥 나오니까.
죽.
아, 죽.
응.
매일 밥이다. 그지?
어, 내일이 밥. 돼지케어. 정말 그냥 찹쌀물.
되게 맛있게 먹던데.
찹쌀물이야, 찹쌀물.
그래요?
미역국 이거 맛있다.
미역국 맛있어?
응. 국맛이라도 나니까.
그니까.
맞아, 동치미 국물. 아까 먹었으면 시원했을 텐데 지금은 조금 그거 됐어.
식었어?
미지근해졌어.
아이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이거라도 먹으니까 좋다.
그니까.
응.
지금 그 약발이 떨어져서 엄청 아파합니다.
아, 진짜 불타는 것 같아.
지금? 어디다가?
저 신생아실에 전화해서 면회 언제 되냐고.
어. <laughs> 알겠어, 내가 전화할게.
응.
<laughs> 뽀미 보기 전 꽃단장.
꽃단장. 나름.
혜준아, 엄마 간다.
그래, 첫 대면.
그니까. 4층.
4층?
네.
엄마,
맞네, 맞네. <laughs> 어, 뭐야? 왜 이렇게 이뻐졌어?
아, 이뻐.
<laughs> 에? 또 이뻐졌네.
어머, 너무 작다. 너무 이쁘다. 아, 어떡해.
머리 이렇게 본 거는 또 처음이야, 이거.
아, 진짜?
아니, 또 이뻐졌어.
아니, 너무 이쁜데?
그니까.
여보가 못생기게 찍었네.
<laughs> 뭔 소리야. 어떻게 찍어도 이쁜데.
여보가 뽀미 못생기게 찍은 거네.
아, 이뻐.
너무 작다.
아유, 너무 잘 잔다.
애기들 봐.
진짜 이쁜데?
응, 나 닮았어, 나 닮았어.
<laughs> 이쁘면 자기 닮았대.
아니야, 나 닮았어.
실물로 본 소감이 어떠시죠?
너무 귀여워.
복도 걸을 거예요?
네.
아주 회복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열심히 걷는 해준맘.
아주 열심히 걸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거의 한 4일인가요? 4일 만에 운동을 갑니다. 4일 동안 쉬니까 정신없었어요. 임신 준비하고, 아니, 출산 준비하고, 입원하고, 막 또 갑자기 유도분만 하다가 자연분만으로 나으려고 했는데 응급제왕절개하고 막 옮겨가고 막 그래서, 그리고 오늘은 또 막 출생신고하고 막 이것저것 하니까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와이프도 회복이 되게 빨라졌고 저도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정리가 돼가지고 간단하게 운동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원래 하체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머신 위주로 이러다가 하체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가서 그냥 깔짝깔짝 좀 하다가 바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운동이 끝나서 죽을 사갑니다. 하체를 했고요. 대충 좀 깔짝깔짝하고 이제 와이프가 흑임자를 먹고 싶다고 했는데 그 압구정에 이름 까먹었는데 흑임자 떡 되게 유명한 데 있잖아요. 거기 먹고 싶어 했는데 거기까지는 못 갈 것 같고 흑임자 죽으로 <laughs> 대체해서 먹을까 합니다. 오늘부터 죽을 먹을 수 있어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건강한 산모 회복력 초스피드 이틀째입니다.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지? 지금 잠들었어.
아, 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잘생겼다니까.
아니, 은수야.
응.
<laughs> 그러니까 사진 찍었어?
진짜 잘생겼네. 어.